런던 오빠. 영국과 유럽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 홀랜드 파크입니다. 홀랜드 파크. 지금 이곳이 영국에서 몇 번째로 어, 부촌 중에 한 곳이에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부촌입니다. 와우, 대박이다 여기. 와, 여러분 이것 봐요. 아, 대박스. 무슨 어디 유적지 온 것 같아. 그죠? 헉, 저 뭐야, 태권도 하시네? 난 삼 단인데? 여기 어린아이들 태권도 배우나봐. 신기하다. 저거 태극 몇 장이야? 칠 장인가? 오.
베컴도 이 공원에 오는지 모르겠네. 한번 봤으면 좋겠다. 보면 진짜 대박일 텐데요. 제가 이 공원에서 가장 좋아라 하는 스팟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 가면 진짜 대따 큰 잉어도 있어. 아, 봉쇄 끝나가지고 공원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대박. 잉어들. 쟤네 안 춥나? 여기 잉어들이 진짜 커요. 대박. 엄청 커. 저 오빠 진짜 크죠?
Alex, if you stand here, the bird will come. Alex, if you stand here, the bird will come.
아, 이것 봐. 너무 귀엽다. 여기 뭐 되게 동양동양 한국 같기도 하고 그러네. 와, 진짜 여기 무슨 부촌 아니랄까봐. 공작새도 다 있어. 공작새. 무슨 동물원도 아니고, 그죠? 대박이다. 우, 다람쥐, 비둘기. 여기 쟤는 왜 이렇게 크니? 너 왜 이렇게 뚱뚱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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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뚱뚱한 이유가 있었어. 대박. 귀여워. 아, 여기 홀랜드 파크가 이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들었나봐요. 와, 이래서 이 이름이 홀랜드 파크구나. 비둘기 봐.
Yeah, that dog you have sent me the...
아이고, shit. 아, 냄새. 완전 삼림욕 제대로 하고 있네. 제대로 하고 있어. 수목, 금, 토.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이고 영국 봉쇄 해제된 지 사 일차입니다.
Cause I'm, cause I'm, cause I
Hello?
여기까지 봤는데 구독 안 누를 거야?